1189 누누기도회 271번째 사무엘하 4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이 두 사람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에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 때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의 침실에서 침상에 누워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아뢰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의 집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아멘.
사무엘하 4장 시 이스보셋의 죽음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넬이 죽고 사울 왕가는 붕괴, 덜컥 겁이 난 이스보셋, 베냐민 지파의 군대 지휘관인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의 신하. 레갑과 바아나는 왕궁으로 가고 염려하던 반역이 일어나네. 낮잠자는 이스보셋의 배를 찌르고 머리를 잘라 밤새 헤브론으로 가네. 그들은 다윗 왕의 원수를 갚았다며 이스보셋의 머리를 바치네. 섬기던 왕을 죽이다니 반역의 대가는 피로 갚으리라. 다윗은 두 사람을 처형하라 하네. 암살자들을 죽이고 손과 발 잘라 헤브론 연못가에 매단 후 이스보셋의 머리는 묻어주네. 사울 집안에 이스보셋은 사울 왕의 유일한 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를 바아나와 레갑이 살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 집안에 한 사람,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은 므비보셋입니다. 그는 요나단의 아들이죠. 길보아 전쟁에서 할아버지 사울과 아버지 요나단, 삼촌들인 아비나답과 말기수아가 전쟁에서 전사한 소식을 듣고 그 전사 통보를 받은 유모가 므비보셋을 업고 도망치다가 그만 이 어린아이를 높은 데서 떨어뜨리고 맙니다. 다급한 상황이었고 이렇게 이 어린 왕자는 떨어져서 그만 다리를 다치게 됩니다. 이 아이는 두 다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아마 골절이 나서 다리에 그 상처가 컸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궁궐을 벗어나 간신히 피하고 블레셋 병사들 군사들에게 발각이 되면 죽게 된 이런 위급한 상황이었기에 아마 어떠한 은신처로 피했지만, 그러나 하루아침에 왕궁에서 쫓겨나고 다리는 상하고 이 므비보셋의 그 모습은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제 이 므비보셋이 7, 8살쯤 되었을 때 그가 자신이 걸을 수 없는 장애인이라는 것을 아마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므비보셋이 두 다리를 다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스보셋을 살해한 바아나와 레갑, 아마 이 반역자들이 므비보셋, 그 사울의 아들을, 그 왕을 죽일 때 멀쩡한 왕자가 있었으면 아마 같이 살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다리를 저는 장애인 이 므비보셋은 그 당시에 장애인은 왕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관습으로 므비보셋이 생명이 보존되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되어지는 모든 일은 우연이 없습니다. 사울을 벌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잘 섬겼던 요나단을 기억하셨죠. 그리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이 므비보셋에게 그의 생명을 보존하고 므비보셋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나중에 다윗이 이 므비보셋을 찾게 되죠. 그리고 아주 친한 친구였던 요나단의 유일한 살아있는 이 아들 므비보셋을 다윗이 궁궐에서 지내게 하고 왕자의 대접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서 구할 자들을 구하고 보호할 자들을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현실 삶의 문제 속에 어려운 일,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고 절망하지 말 것은 그 일을 통하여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우리는 발견하고 또 그 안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므비보셋이 버림당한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지키시고 생명을 보존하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인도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성경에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절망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고 강건한 성도의 삶으로 사셔서 날마다 소망과 기쁨이 충만한 능력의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사무엘하 4장 아브넬이 죽은 소식 함께 부릅니다.
아브넬이 죽은 소식 이스보셋 듣고 온몸에 힘 다 빠지고 엎덜컥 나누나. 사울 아들 이스보셋 군치간 둘 있으니 한 사람은 바나요 또 한 사람 레갑이라. 바나와 레갑 형제 왕궁으로 가서 낮잠 자는 이스보셋 목 베어 죽였네. 두 사람은 이스보셋 머리를 갖고 달려가 다윗에게 바치면서 충성을 맹세하였네. 낮잠 자는 왕을 죽여 머리를 들고 와 잘했다고 칭찬받기 원하는 두 장수. 당장 그들 목 잘라서 헤브론 연못가에다 대롱대롱 매달아라. 불같이 오렴하였다. 다윗 왕은 온 나라에 이를 알리고 요나단의 친동생인 이스라엘 왕 이스보셋 잘린 머리 정성껏 입간하여서 저 헤브론 아브넬의 묘지에 묻어주었네. 실권자인 군대장관 아브넬이 죽자 이스보셋은 맥이 풀렸을 것입니다. 이런 기회를 틈타 이스보셋의 두 장수 바나와 레갑이 왕을 살해합니다. 침상에서 잠자던 이스보셋을 죽이고 그 머리를 다윗에게 바칩니다. 공로를 인정받아 큰 상급을 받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분노합니다. 악인의 의인을 죽였다며 둘을 처형하였습니다. 이스보셋의 머리는 잘 묻어주었습니다. 악한 자들의 행한 일들은 결국 그 죄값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의인들, 선한 일을 행한 자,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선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나약함을 우리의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보다는 우리의 육신의 의지대로 죄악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을 고백합니다. 이스보셋의 두 장수 다 나와갑니다. 그들은 이스보셋을 죽입니다. 그 머리를 다윗에게 바칩니다. 공로를 인정받아 큰 상금을 받기 위해서였던 그들의 약한 행동, 다윗은 분노하고 악인이 의인을 죽였다며 그 둘을 처형한 다윗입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머리는 채 떨어지는 다윗이었습니다. 사울 집안의 한 사람 살아남은 이 므비보셋,
세상에 능력과 하나님 세상에 살아남아 있는 세상에 세상의 사람들은 더 의인이 더 하나님의 죄악을 아버지 깨달아
이렇게 망자로 살아남아 있는 이 므비보셋, 그를 비록 장애가 있어서 그의 다리가 부러진 것이 큰 불행으로 여길 수 있지만 므비보셋의 두 다리가 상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그도 암살당하였을 것입니다.
하나가 더 하나님 더 주하고 나아가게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주의 아버지 선하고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리라 믿으시 바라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이렇게 세상의 죄악한 닮지 말게 하시고 선하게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여.